오늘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 년이 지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함께 그날을 기억하고 또 다시는 이 땅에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김구 선생님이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면 나는 첫째도 대한의 독립이요, 둘째도 대한의 독립이요, 셋째도 대한의 독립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그의 소원대로 이 땅에 독립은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아직도 완전한 독립이 되지 못한 채 우리는 칠십 년이 넘는 세월 속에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해방이 되었는데 우리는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아, 여기에 기뻐하신 분이 계십니까? 그날? 예. 우리가 만세를 부르면서 우리의 선조들은 그야말로 덩실덩실 춤을 추며 그렇게 좋아했지요. 그것도 잠깐, 예. 북한에는 소련군이 이, 들어왔고 남한에는 미군이 들어와서 그들이 각각, 예, 군정을 실시함으로 인하여서, 어, 우리나라가 완전한 힘이 길러질 때까지 우리가 통치하겠다 하는 신탁 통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했지요. 신탁 통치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우리는 남한에서, 어, 개별적으로 국회의원을 뽑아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남한만의 정부를 세우고 북한은 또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달에 같은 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세우게 되어서 우리나라는 완전히 분단 국가로 고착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주일 새벽 네 시 북한은 소련군을 앞세워서 남한을 침공하여 이 땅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여하신 분들이 그 당시 스무 살이었다면 지금은 구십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떠나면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에게 전쟁이 얼마나 참혹한 것인가를 이야기해 줄 사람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도 열아홉 살의 나이에 육이오 전쟁에 참여하여서 함경, 남도, 삼수와 갑산까지 돌격해서 싸웠던 참전용사이십니다. 화면에 나와 있죠? 예. 국가유공자로 육이오 참전용사로 예, 인정을 받고 이제 예, 또 감사패도 참전용사 감사패도 받은 예, 산증인으로 어, 계시지만은 연세가 이제 구십이 이제 또 내일 모레면 되시고 그런 분들은 이제 그렇게 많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청춘의 피를 국가에 바친 그러한 분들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초기에는 북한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평양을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 많은 교회도 없어졌고 믿는 자들도 드러내놓고 믿는다고 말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도 북한의 지하교회에서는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예, 제목으로 돌아가셔서 그들은 찬송가가 없어서 외워서 찬송을 부르기도 하고 수첩에다가 찬송가를 써서 부르기도 하고 성경이 없어서 다 낡은 성경을 가지고 지하에 숨어서 예배를 지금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수년 전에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이유로 발각이 되어 수십 명이 공개 총살을 당하는 장면이 또 일본 텔레비전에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알고 보면 다 같은 민족입니다. 다 같은 동포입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천만의 이산가족이 생겼다고 하는데 우리의 부모와 형제들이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는데 오도 가도 못하는 우리의 현실이 가슴 아프기만 합니다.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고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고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런 이산의 아픔을 누가 보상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무너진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할 때 눈물이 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생각하면서 슬픈 노래 애가를 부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나라를 잃고 폐허더미 속에서 멸망해가는 예루살렘을 보며 눈물 지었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오늘 우리는 분단된 조국을 바라보는 그 아픔은 예레미야가 울었던 그 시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계실 때 세 번 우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 번은 나사로의 죽음에서 우셨고, 또 한 번은 멸망해가는 예루살렘 도성을 보며 우셨고, 또 한 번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할 때 눈물과 땀으로 주님께서 우셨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이하에 보면 가까이 오사 성을 바라보시며 우시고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었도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면서 우셨는데, 여기서 우셨다고 하는 것, 헬라어로는 에크라우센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소리내어 통곡하는 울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간다고 하는 것을 예견하시고 그 아픔을 눈물로 표현했는데 그것은 그냥 눈물이 아니라 통곡하는 눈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눈물을 흘리신 에다크레센이라고 하는 단어보다 더 강한 표현이 바로 멸망당하여 가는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면서 우셨다고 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통곡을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주후 칠십 년에 있을 로마 장군 디도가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미리 아셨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아오지 않는 그 백성들로 인하여 나라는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사라지고 그들 마음대로 살았던 그 잘못된 그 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은 이웃에 의해서 그렇게 멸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유대민족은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과 함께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서 우신 것은 개인의 죽음보다도 나라의 고난과 아픔을 보고 더 안타깝게 여기셨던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당시 로마 장군 디도는 사개 군단 약 팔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선민의식으로 로마의 통치에 항거하는 유대인을 섬멸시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예루살렘 주변을 완전히 토성으로 쌓게 됩니다. 그 안에 갇추, 갇힌 사람들이 무려 백십만 이상이 갇혀 있었고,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은 결사투쟁하고 그곳에서 나라를 지키려고 애를 썼지만, 그러나 결국은 굶주림으로 죽게 되고, 또 그들은 스스로 자결하는 사람도 있었고 다른 사람을 죽임으로 인하여 우리가 항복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 유명한 마사다 요새라고 하는 곳에서 다 한 사람 한 사람씩 죽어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사 절에 기록된 주님의 예언하신 것처럼 돌 하나도 돌 위에 놓이지 않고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이 찾아가서 기도를 드리는 통곡의 벽은 당시 로마 군인들이 기념으로 남겨둔 예루살렘 성의 서쪽 벽의 한 일부분뿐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건을 통하여 전 세계에 흩어져서 약 이천 년 동안 디아스포라로 나라 잃은 백성으로 살지 않습니까? 나라를 잃은 슬픔은 바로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라가 멸망되고 백성이 뿔뿔이 흩어지는 그 비극을 우리 주님께서는 아시고 통곡하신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불과 사십 년이 못되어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유리방황하는 나라로 전락된 것입니다. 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 나라를 되찾기까지 무려 천구백 년 이상 나라 잃은 백성으로 세상에 떠돌아다니면서 살았던 그 민족이 바로 유대민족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대가 무너진다고 하는 그것을 예언한 대로 그들은 주후 칠십 년에 완전히 나라를 빼앗기고 세상 곳곳에 흩어져서 방황하다가 극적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그들이 다시 독립을 하여 나라를 찾는 그런 일들이 역사 속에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목숨들이 희생이 되었습니까? 가장 치열했다고 하는 백마고지 전투, 무려 스물네 번씩이나 남과 북의 주인이 바뀌어가면서 결국 우리가 차지한 그 유명한 전투, 그 고지가 하얄 정도로 되었다고 해서 백마고지 전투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장진호 전투, 다부동 전투, 화살머리 전투, 우리가 잘 기억하지 못하지만 장사리 상륙작전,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 장사리 상륙작전의 그 비극을 우리는 역사를 보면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영덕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지요. 인천 상륙작전, 한반도 곳곳에서 일어난 수많은 전투들, 그곳에서 나라를 지키다 쓰러져간 사람들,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나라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나라가 있다는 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라가 있기는 있지만 완전한 독립을 이룬 나라가 아니라 반쪽 나라, 반쪽짜리 나라로서 언제나 북한과 전쟁의 위협 가운데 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때는 북한이 남한보다 더 잘 살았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가 들어서면서부터 북한은 가난을 면치 못하게 되었고, 지금은 경제 상황이 아주 좋지 않은 가운데 그들은 지금 최후의 시간을 지금 기다리면서 어찌 보면은 발부둥을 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북한을 바라볼 때 나라의 분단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통곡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눈물을 흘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평양아, 동방의 예루살렘아. 그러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잃어버렸던 나라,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게 해달라고 눈물로 기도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복음이 한반도에 전해진 이후 가장 뜨겁게 전파되었던 지역은 남한이 아니고 북한이었고, 그 중심은 바로 평양이었습니다. 복음의 중심지답게 평양에는 이 땅에서 가장 큰 성경학교가 있었고, 한국 최초의 목사들이 평양신학교에서 최초로 일곱 명이 배출되지 않았습니까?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는 천구백육 년에 미국의 아주사 부흥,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이상의 부흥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 부흥운동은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에서 열린 부흥 사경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이 운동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오순절과 같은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성도들의 회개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 시기에 한국교회는 교인 수가 삼 점 오 배로 증가했으며 이 평양 대부흥운동은 천구백구 년에 백만 명 구령운동의 계기가 되었으며 향후 백 년간 한국교회가 급성장하는 데 원동력이 되었던 그 부흥의 사건이 바로 북한 땅 평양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화면을 보면 알지만은 평양 대부흥의 운동의 중심은 바로 장대현 교회였습니다. 장대현 교회, 예, 여기가 예, 장대현 교회입니다. 예배당은 기역자로 되어 있고 남성과 여성이 각각 출입과 하는 그, 어, 장소가 달라서 중간에는 휘장을 쳐서 남자와 여자가 볼 수 없도록 예배당이 기역자로 되어 있으며 이곳에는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었고 장대현 교회가 위치한 장대재 언덕은 평양의 중심지에 있어서 장대현 교회는 명실상부하게 평양 주민들의 영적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진을 찍어서 역사로 남아있지만은 저들은 그야말로 백의 민족 흰옷을 입고 주님 앞에 나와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고 눈물로 이 나라를 일으켜 세웠던 주인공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성스러운 장대재 언덕은 공산 정권이 들어선 이후 이른바 혁명적 언어로 개명되어 만수대라고 이름을 바꾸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도성 장대재 언덕 그 자리에 지금은 거대한 김일성, 김정은 동상이 서 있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북한 정권은 김일성의 육십 회 생일을 기념하여 무려 이십 미터 높이의 초대형 동상을 건립했습니다. 동상 참배객들은 꽃다발을 반드시 준비해야 하고 헌화한 다음 이, 삼 미터 뒤로 물러서서 몇 초 동안 동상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행동 지침도 있습니다.
그곳을 안내하는 사람이 수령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면 일제히 머리를 숙여서 그 동상 앞에 인사를 합니다. 이 인사는 죽은 사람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수령에게 인사하는 것이라고까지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인간이 신이 된 나라가 바로 북한이 아닙니까? 북한에서 요란하게 내세우는 구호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김일성 동상은 일찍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두라 평지에 세우고 모든 백성들이 그에게 그 동상에 절하도록 명령했던 그 거대한 우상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김일성은 사망했지만 김일성의 우상화는 계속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그 아들 김정일 동상까지 함께 세워져서 그야말로 쌍두마차로 두 개의 신 아닌 신을 섬기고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의 형제, 우리의 부모, 우리의 동포들이 살고 있는 저 땅 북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의 성지였던 장대현 교회는 지금 이렇게 만수대 광장, 김일성 광장으로 변해 김일성의 우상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북한에서 종종 쓰는 말이 북한에 다녀오신 그 사람들, 정치인, 경제인 혹은 종교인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공개한다고까지 협박을 하면서 너희들이 이곳에 와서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다. 그러니 입조심해라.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그들은 그들이 김일성 저 동상 앞에서 북한의 지시에 따라 신 아닌 신에게 인사를 올리고 왔는지도 모릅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이었던 평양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기독교를 박해하며 인권을 탄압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악랄한 정권이 둥지를 틀고 있는 사단의 견고한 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 중에는 육이오가 어느 나라에서 일어난 전쟁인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나라와 싸웠느냐 하면은 일본하고 싸웠다, 중국하고 싸웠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통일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많은 혼란이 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통일을 잘 준비하면 혼란도 줄어들지만, 그러나 우리나라는 더 강한 나라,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잃어버렸던 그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평양을 중심으로 하여 우리의 선조들이 눈물로 기도했던 그 땅을 함께 공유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육이오와 같은 전쟁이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것이며, 지금 북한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도 마음 놓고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면 저 자유로를 따라서 끝까지 마음 놓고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파주에 있는 그 군인들을 지키는 그 곳까지만 우리가 자유롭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우리는 허락을 받고 넘어가야 되는, 그야말로 우리는 저 광활한 대륙, 중국, 러시아 그 지역과 다 땅이 연결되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어찌 보면 섬 같은 나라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그 땅, 마음 놓고 자동차를 몰고 갈 수 없는 그 땅, 우리가 함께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자동차를 운전하여 자유롭게 자유로를 건너서 북한의 금강산에 가서 구경도 하고, 할렐루야, 개성에 가서 개성만두도 먹고, 평양에 가서 평양냉면도 먹어보고, 두만강에서 뱃놀이도 해보고, 그런 꿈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구 선생님이 내가 원하는 것은 첫째도 대한의 독립이요, 둘째도 대한의 독립이요, 셋째도 대한의 독립이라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나라를 찾겠다고 소원하는 그 마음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소원이 바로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꿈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루, 예레미야처럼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나라를 위하여 애가를 불러야 합니다. 나라를 위하여 울어야 합니다. 북한 동포들의 실상을 우리가 안다면 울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 아이가 판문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냥 북한 바로 제, 제일 가까운 한 걸음 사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그것만 넘으면 북한 아닙니까? 예, 콘크리트 그 삼십 센티미터만 한 발만 넘으면 북한. 그 뒤에는 북한군들이 서 있는 것이 눈으로 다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그런 것들도 보인다고 합니다. 북한 병사들끼리 아마 얼차례를 주는지 고참이 발로 걷어차면 쫄병이 그냥 뒤로 자빠져서 일 초도 안 돼서 일어난답니다. 또 발로 차면은 또 일어나고 그런 구타의 장면들이 목격이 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생각만 해도 참 안타깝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십 대부터 무려 십 년, 이십 년 동안 군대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못 먹어서 키도 크지 않습니다. 정말 가난한 그 나라, 그 백성들, 우리와 같은 젊은 청년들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서로 경계의 눈빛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오지도 가지도 못하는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을 우상화하는 그곳, 우리의 동포들도 참 구원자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들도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들의 구원과 동방의 예루살렘이었다고 하는 평양의 회복을 위하여, 북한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는 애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름다운 통일의 그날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육이오 칠십 주년을 저희들이 맞이하면서 조금이나마 잊어버렸던 한국 전쟁의 아픔을 저희들이 함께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렇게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나라를 위하여 희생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고했던 분들의 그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예레미야가 잃어버린 나라, 무너진 성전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저 땅, 저 북한 동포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며 분단된 조국을 아파하며 통일의 그날을 위하여 늘 기도하는 우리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